저 장비가 뭐 얼마짜리? 저건 뭐예요, 저게? 그냥 씨엔씨 선반이에요?
어, 저거는 씨엔씨 선반인데 갱 타입이라고 그 육 인치에 그 양산을 할 때 주로 쓰이는 장비죠.
예. 예. 아, 육 인치 정도 돼 보이네? 아, 갱타입은 그래도 터렛보다는 좀 싸, 싸지 않아요?
싸죠.
중고는 요새 근데 거의 뭐 안 갖다 놓으시는 거예요? 사장님?
음, 이게 중고죠 뭐.
아, 저게 중고예요?
예, 그 연식이 하도 좋은 거죠.
아, 상태가 난 새 건 줄 알았네.
예. 저기 뒤에 있는 머시닝은 뭐 새 제품이고 새 제품이라고 봐야 돼요.
예. 저거 머시닝도 사장님 거예요?
예, 예.
아, 저건 완전 새 거 같네.
예, 저거는 신품, 거의 신품이에요.
어, 음, 한번 볼 수 있나? 이게 링스 이천백이라는 모델이에요? 어, 이거 판매하는 거래요, 이거. 아유, 좋아 보인다. 두산. <coughs> 삼십이 아이 모델 B 뭐 이렇게 써 있는데 내가 지금 뭐가 뭔지 모르니까 뭐 설명을 못 하겠네. 뭐가 뭔지 모르니까 설명을 못 하겠어. 범용은 어느 정도 되는데 이거 사장님 성함이에요?
아, 예, 예.
아, 요 사장님이요. 맞아, 맞아. 이것도 거의 뭐 상태가 이것도 좋아 보이네. 이거는 몇 년식이에요?
이건 이천이십 년.
이천이십 년? 아유, 거의 뭐
새 거죠.
쇳가루 구경하기가 어려, 어려울 정도네. 쇳가루는 그래도 있다. 갱타입이라고. 하, 이 좋은 장비가 놀고 있으니 지금 큰일 났네. 이거 판매합니다, 이거.